张磊，休想跑！
불길 속에서 등장하는 오늘의 주인공. 말 그대로 아주 뜨거운 손맛을 보여주는 그녀.
啊！火云邪神，
把六王爷的密函交出来！
그녀는 어떤 비밀 서한을 찾기 위해 이곳에 쳐들어온 것이죠.
火龙出动，
타오르는 불꽃을 자유롭게 다루는 무림고수 화운사신의 이야기. 오늘의 영화는 화룡풍운입니다. 어디선가 날아와 편지를 전해주는 비둘기 한 마리.
愚兄发现六王爷勾结土番，
편지엔 육왕야가 역모를 꾸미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있었습니다.
兴 兵谋反，期叛国密函落于我手。
그리고 그 비밀 서한은 아무도 모르게 숨겨놓았다는데, 비밀 서한을 먼저 손에 넣기 위해 서둘러 달려가는 주인공. 하지만 발빠른 그녀가 먼저 도착해 있었죠. 그녀는 바로 화운사신, 역모를 꾸미는 육왕야의 부하였습니다.
交出来就饶你一命！
若能将卖国贼正法，我张磊死不足惜。
너무나도 강력한 화운사신의 힘, 비밀 서한을 뺏기는 건 시간 문제인 듯한데, 바로 그때 편지를 받고 달려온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현명, 떠돌이 생활을 하는 방랑검객입니다.
愚兄，你伤得很重，那封密函是六王爷串通土番谋反的证据，快去京城找陈都护帮忙。
양말 속에 숨겨둔 용돈 마냥 곱게 접어 호패를 전해주는군요. 임무를 마친 엑스트라는 곧바로 퇴근합니다.
快点走，大事为重啊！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들이 검을 맞대봅니다. 팽팽하게 이어지던 접전은 그녀의 화운신공에 균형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궁지에 몰리자 결국 편지를 건네주는 현명, 그 틈에 재빨리 도망가버립니다. 편지는 당연히 가짜였죠. 현명은 벽돌 밑에 숨겨져 있던 비밀 서한을 챙겨 서둘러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哇，一人有一根香肠哎！
한편 줄줄이 소세지가 많은 이곳은 인근 동네 목욕탕. 여기까지 도망쳐온 현명은 급한 마음에 옷도 안 벗고 탕 속에 들어갑니다.
啊，出水芙蓉，
곧바로 뒤를 쫓아온 화운사신 등장.
那个人在哪里？
그녀는 어떻게 아랫도리를 보고 현명이 아니란 걸 알았을까요?
哎呦，快把裤子穿上吧，丢不丢人呐？
哎，他像死了一样，动都不动。
啊！快把他捞出来！快点帮忙！
我不会游泳。
한편 이곳은 역모를 꾸미고 있다는 육왕야의 본거지입니다. 비밀 서한을 찾지 못한 채로 돌아온 화운사신.
你怎么配当火云邪神？你办事我又怎么放心？
印霞，别说的那么肯定。不过看在我们从小玩到大的份上，你开口我一定会帮你的。
让我失望。
그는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다시 비밀 서한을 찾아오라 명합니다. 한편 현명이 도망쳤던 곳은 어느 여관이었습니다.
真是要人命！
저 여관 주인 그가 아주 마음에 드나 봅니다.
结实。
현명은 어쩔 수 없이 잠시 그곳에 머무르기로 합니다.
看来一定得留在这儿了。
近水楼台，我慢慢的上。
그 여관엔 재주를 부리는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었는데 육왕야가 나온다는 어느 공연에 현명도 함께 가기로 합니다.
六王爷在，大家表演要打起精神来，千万别失手啊！大哥，我在这儿呢。
역시나 좋은 자리 하나 차지하고 공연을 감상하고 있는 육왕야. 그렇게 신나는 공연이 이어지는 가운데 장대묘기를 부리는 도중 어느 한 놈이 갑자기 날아가 버립니다. 이게 누군가 했더니 화운사신이었군요. 의심을 받지 않기 위해 일부러 이곳에 부른 것이죠.
火云邪神，
육왕야의 계획대로 눈의 가싯거리들을 모두 없애려 했으나 전호위의 실력 또한 보통이 아니군요. 위험에 처한 순간 현명이 나타나 함께 싸우기 시작합니다.
又是你！
早知道你会来这招，我要加工。
현명과 전호위가 함께 달려들어도 아무 일 없다는 듯 팽팽하게 맞서는 화운사신. 길게 끌어서 좋을 게 없다 생각한 그녀는 작전상 후퇴를 감행하는데
分头长，好。
嗯，打中曲池穴，脚动不了了。
看你往哪儿跑！
以手代脚。
이야, 소시적에 묘기 좀 부렸나 봅니다.
密函呢？
你杀了我，就别想拿回那封信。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위기에 처한 순간 전호위가 나타납니다.
哎，你在这儿干什么？等你啊，这么久才来，快去找找。哦，
화운사신은 작전을 바꾸기로 합니다. 자신의 얼굴을 드러낸 적 없었기에 신분을 위장하기로 하죠. 그리고 어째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내는데, 아, 다친 연기를 하고 있었군요.
你不要怕，我是捕头。
그리하여 정체를 숨기는 데 성공한 그녀. 여관 주인은 미녀 등장에 심기가 불편해 보입니다.
这次官府调查不准我们开工一个月，幸亏有个大美人看，不然可就闷死了。娶到她，在这白做10年都愿意啊。
그리하여 그녀 역시 이곳에 잠시 머물게 되는데 전호위가 어째 그녀에게 마음이 있는 듯해 보이네요. 눈치 빠른 화운사신 그를 이용해 먹으려 합니다.
密函。
그러나 현명은 이미 그녀의 정체를 알고 있었죠.
中计了吧？
그날 밤 비밀 서한을 미끼로 때를 기다리고 있는 현명. 그러나 무언가 낌새를 눈치챈 그녀, 역시나 쉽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가지런히 옷가지만 놓고 나가는 듯 했으나 멀쩡한 문짝을 놔두고 창문을 부수고 들어오는 그녀, 재빨리 비밀 서한을 손에 넣습니다. 당연히 이것도 가짜였죠.
林哥，有什么事吗？
啊，治安不好，我到处看看。
没什么事发生吧？
有我在，你还怕什么？早点休息吧。
한 발 늦은 그가 소심하게 던지는 한마디.
哎，对了，我要提醒你啊，这有老鼠偷东西，你要小心点。
应霞呢？
还没有他的消息。
아직까지 화운사신의 소식을 기다리는 육왕야.
谁能给我办事，就赏赐谁。
아설은 무언가 결심을 하는데 그날 밤 아설은 여관에 잠입하기로 합니다. 그러나 보초를 서고 있던 현명에게 들키고 말죠.
소란스러운 소리에 전호위까지 등장. 아설은 곧바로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우연히 지나가던 젊은 부부가 그녀에게 참을 당하고 맙니다. 어린아이까지 위기에 처하고 마는데 뜻밖의 화운사신이 등장해 몸을 던져 아이를 구합니다.
你连小孩子都不放过。
爸爸妈妈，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 화운사신의 마음속에도 알 수 없는 감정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슬픔에 잠긴 여관 사람들.
哇，好多菜呀！这是留给我爸妈吃的，你们谁都不可以吃。
결국 눈물을 보이고 마는 여관 주인. 슬픔을 딛고 일어서잔 뜻으로 함께 식사를 하며 의기투합하기로 합니다. 해맑게 웃으며 뛰어노는 아이, 그리고 자신을 살갑게 대해주는 여관 사람들. 거기에 항상 따뜻한 눈빛으로 자신을 지켜주는 전호위를 보며 무언가 회의감을 느끼는 화운사신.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你为什么要去杂耍团杀那么多的人？
你这是教训我。我知道，你怕我抢了你的功劳，你已经完蛋了。
결국 마음이 변한 그녀는 동생을 찾아가 질책하기 시작합니다.
你不是人！那两夫妇不是目标，你也杀。你有没有想过他的儿子是无辜的？
我不是，真是50步笑100步。你杀的人比我多多了，有什么资格来教训我？
他们是平凡的人，有他们自己的生活，你根本没权杀他们。
과거를 후회하며 가슴 아파하는 그녀. 예나 지금이나 아픈 마음 달래는 데는 이거만한 게 없죠. 어휴, 아주 그냥 단지째로 들이키는데 오늘 집에 들어가긴 글렀습니다. 변해버린 언니와 달리 여전히 무자비한 임무를 수행 중인 아설. 무고한 사람들을 죄다 없애는 도중 동생을 막아서는 화운사신이 등장합니다.
阿雪，你快点走！
阿雪，你走。阿霞，我跟你的恩怨出去解决。
그렇게 미모의 자매는 서로를 향해 검을 겨누게 됩니다.
心太软了，根本不配做六王爷的杀手。为什么我们姐妹要自相残杀呢？
그래도 동생을 해칠 수 없어 칼등으로 공격하는 그녀.
阿雪，你太任性了！今天要分胜负！
계속해서 타일러 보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공격을 이어나가는 그녀. 팽팽히 맞서는 도중 결국 언니의 검에 사고를 당하고 맙니다.
阿雪，就是我死，也不会让你好过。六王爷身边一日有你，就不会有我。
결국 아설은 화운사신의 품에서 숨을 거두고 맙니다. 슬픔에 잠긴 그녀가 향한 곳은 바로 이곳, 역모를 준비 중인 육왕야의 거처였습니다.
王爷，
你总算来了，那封密函呢？
그러나 그녀가 건넨 비밀 서한은 엉터리였습니다.
你这就算交差了。
마음을 고쳐먹은 그녀는 육왕야를 향해 복수의 검을 뽑습니다.
这几年为了报答你的恩惠，做了不少错事。你利用阿雪来控制我，是你把阿雪害死的。
그리고 때마침 현명과 호위가 등장해 그녀를 돕습니다.
叛贼，你谋朝篡位，天理难容，人人得而诛之。天理，我就是天理，你们三个全都得死。
목숨을 건 그들의 마지막 싸움이 이어집니다. 전호위는 또 어디서 났는지 폭탄을 주워다가 불을 붙여 던지네요. 제 아무리 엄청난 무공을 가졌더라도 다이너마이트는 못 이기죠. 드디어 해치웠나 싶은 순간 전호위가 위기에 처한 순간 화운사신이 나타나 검을 대신해서 맞습니다. 그녀는 모든 악연을 끊겠다는 결심으로 육왕야와 함께 자신의 목숨을 내던집니다.
奉天承运，皇帝诏曰：河南开封人士玄明，忠心为国，
황제로부터 상을 받게 된 현명의 무리. 그런데 현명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돈과 명예 그 모든 것에 욕심이 없던 그는 다시 길을 떠난다는 편지만을 남겨둔 채 이미 석양 속으로 사라지는 중이었죠. 이번 리뷰는 채널 초창기에 다루었던 영화인데 자막을 손보고 분량을 많이 늘려서 다시 한 번 더 작업해보았습니다. 아마 동방불패는 많이 보셨어도 화룡풍운에 불을 다루는 뜨거운 임청하 누님은 못 보신 분들이 좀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